오늘도 냠냠!
오늘도 냠냠! 안녕하세요, 냠냠즈입니다.
안녕하세요, 냠냠스입니다.
오늘 마셔볼 메뉴는 공차의 망고 시리즈 음료수인데요.
오, 망고 시리즈.
아, 여름이라서 망고 음료수를 냈나봐요.
음, 하긴 열대 과일이죠.
음, 음, 자, 네 가지나 나왔는데 차례대로 소개해보자면 이거는 리얼 망고 밀크티예요.
음.
자스민 그린티에 망고 밀크티를 넣고 위에 진짜 망고라는 걸 보여주려고 망고 과육이랑 밑에 시럽도 깔려있어요.
음, 자스민, 자스민 그린 티.
그냥 우유 같다. 그린티. 자스민 그린티?
음,
겉보기에는 티가 안 나는데 맛이 나, 날까?
음. 그냥 우유가, 우유만 넣은 줄 알았어. 내가, 제가 사왔거든요.
음.
저 우유만 넣은 줄 알고. 진짜 그냥 밀크, 망고 밀크를 만든 건, 망고 우유인 건가 했는데.
먹어보면 알겠지.
음.
리얼 망고 요거트 크러쉬예요. 여기에도 자스민 그린티랑 요거트 크러쉬가 들고 그리고 또 과육이랑 시럽 이렇게 넣었다고 해요.
음.
요거트 크러쉬가 뭘까?
그러게, 그냥 요거트 아닐까?
아, 요거트 슬러시?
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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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음, 그러면 좀 이해가 되겠다. 응? <laughs> 이거는 망고 쥬얼리 자몽 크러쉬예요.
띵동.
여기는 여기 밀크티랑 자몽, 리얼 자몽 시리즈랑 다르게 여기 망고 쥬얼리라고 펄이 들어가 있고 여기 자몽 크러쉬랑 이렇게 돼 있대요.
음. 어, 나는 처음에 이거 색깔 사진 보면 되게 빨갛거든요. 그래서 딸기인가 했어요. 딸기랑 망고인 줄 알았는데 자몽이길래 뭔가 생각보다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제일 기대하고 있는 메뉴입니다.
음. 음. 그리고 여기도 자스민 그린티가 들어있대요.
음. 음, 일단 다 베이스가 자스민 그린티구나, 얘네는.
음.
음.
마지막으로 망고 쥬얼리 망고 밀크티였나?
슈.
<laughs> 그 아니네, 그냥 밀크티네.
슈.
<laughs> 이거는 망고 쥬얼리 밀크티예요. 여기도 여기 주, 망고 쥬얼리가 들고 망고 밀크티인 것 같아요.
음.
음.
음. 일단 이거 네 개 보니까 다 맛있게 생겼음.
음.
음. 약간 언니 아까 말한 대로 여름을 겨냥해서 나온 것답게 그린 티, 상큼한 그린 티를 베이스로 망고를 여러 가지로 섞어본 것 같네요.
음. 음. 음.
음.
한번 먹어볼까?
그래?
망고 쥬얼리 자몽 크러쉬.
<laughs> 크러쉬. <laughs> 이름이 어려워, 어려워.
<laughs>
얘는 어떻게 섞어야 하는 걸까? 훌치겠는데. 좀 빨아먹고.
음! 언니야, 진짜 맛있다.
응? 진짜 맛있어?
먹어봐. 이게 자몽향이 훨씬 강하긴 한데 아직 난 안 섞은 위에 자몽만 먹었으니까.
응. 음.
맞지?
우와, 엄청 달다.
아, 그래?
응.
자몽만 먹었을 땐 그렇진 않았는데. 더 가열차게 섞어봅시다. 왜냐면 밑에 보니까 시럽이 있어가지고.
응.
음! 자몽이랑 뭐, 자몽만 먹었을 때랑 맛이 확실히 달라요.
달라. 음.
근데 저는 약간 자몽만 있는 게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이거 너무 그냥 망고 젤리 맛 나요.
그래, 나는 뭔가 되게 신기한 맛 나는데.
음. 맛있다.
나 펄이 안 먹혀.
응?
응, 응, 나.
얘는 진짜 그냥 망고 젤리 먹는 것 같아. 입안의 모든 걸 없애고 펄만 느껴보십시오. <laughs>
물음표.
아니면 이미 망고향이 입안에 있어서 그런 건가? 색깔만 그런 건데 내가 그렇게 느끼는 건가?
음. 달, 펄은 달달하기는 한데 망고 맛이 나나? 음, 난 잘 모르겠네.
음, 근데 입안 전체가 지금 망고 맛이 나서 이게 망고, 음료가 망고 맛인 건지 펄이 망고 맛인 건지는 잘 모르겠다.
나 이게 좀 신기한 맛이라서 괜찮은데?
음, 뭔가 자몽 같은 쌉쌀한 것과 망고를 합친 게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.
음,
음. 그리고 여기에 망고 과육도 넣어놔서 약간 걸려 들어와, 입에.
맞아.
음.
무슨 맛인지는 자세히 설명할 순 없지만 뭔가 맛있어.
음.
신기한, 약간 신기한 맛? 나한테는.
근데 진짜 자몽의 그 쌉쌀함이랑 망고의 그 달콤함이 둘 다 느껴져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.
음.
음.
그러면 다른 크러쉬도 한번 먹어보지 않겠어요?
좋아요.
이것은 리얼 망고 요거트 크러쉬입니다.
짜란! <laughs>
근데 나 사진을 봤을 때 여기 망고 <laughs> 가육이 뭔가 많이 담겨 있었던 것 같은데 이- 이만큼밖에
어. 어. 봤는데 냉동 망고를 이렇게 잘라서 넣으시더라고.
썰었어. 음. 음.
음? <laughs>
네.
뭔 리액션이야? 맛있는 거야, 아닌 거야?
자스민 그린티 맛인가? 이게 바로 뭐지?
아, 그래?
한번 뭐 마셔봐봐.
또 한번 확실하게 섞고.
<laughs> 요거트 크러쉬인데 요거트 맛이 안 나는데?
응?
그치?
응.
아, 아니 근데 밀크티는 여기 딱 봐도 이게 밀크티라고 생겼는데.
응.
응?
엥? 요거트 맛이 아예 안 나는데? 이건가? 얘는 아니지.
걔도 밀, 걔도 밀크티야. 응.
응?
맞지? 여기는 그린티 맛 많이 나지 않아?
음.
그치? 밀크티.
이건 진짜 밀크티 맛이야.
응. 밍?
진짜네?
<laughs> 뭐지?
맛은 있는데 요거트라는 이름에 맞는 게 없다.
응.
요거트를 안 넣으신 거 아니겠지? 엄청 바쁘시던데.
아니면 여기에 그린티의 비율이 많이 들어간 건가?
음, 그래서 요거트를 못 느낄 수도 있겠다.
음. 음.
음.
향기롭다.
음.
뭔가 꽃, 꽃, 꽃 먹는 맛이야, 진짜.
음. 뭔가 요거트를 기대해가지고 뭔가 음. 상큼한 그런 걸 기대했는데 진짜 약간 차 마시는 것 같은.
음. 부드럽고. <laughs> 부드러운 밀크티를 마시는.
음. 진짜.
그 아까 뭐야? 저 자몽 크러쉬는 그래도 슬러시처럼 약간 쉐이크처럼 뭔가 이런 게 있, 있는 느낌인데 얘는 그냥 물 좀 녹았다고 쳐도 어, 너무 그냥 물 됐는데?
음. 맞아. 음. 그, 음. 그냥 차에 망고를 탄 맛이에요.
응. 다행히도 물 맛은 안 나네요.
음. 그냥 차 맛. 그 물 맛이란 말 아니에요?
<laughs> 아니, 그
그리고 과육도 많이 넣었어요, 이거는. 많이 들었어요.
이게 설마 이게 이게 그냥 리얼 망고 밀크티라고 했으면
나에게 집중해. 음. 그랬어도 될 것 같은데?
진짜 밀크티랑 비교해봐야 알 것 같지만 어.
<laughs> 아, 그러네. 그럼 진짜 밀크티를 그냥 한번 먹어보자.
음. 두둥.
진짜 밀크티 등판. <laughs>
리얼 망고 밀크티.
리얼 망고 밀크티입니까? 아까 제 이름이 뭐죠?
네. 리얼 망고 요거트 크러쉬요.
아, 요거트가 들어갔던 차인데 일단 저건 요거트가 없었고 <laughs> 일단 이걸 먹어봅시다.
디딩. 여기도 망고 과육이 망고 우유 마시면 좋겠다.
과육이. 망고 우유 마시면 좋겠다고?
음.
망고 우유 먹어봤나 언니? 편의점 같은데 파는 거?
아니?
나도.
<laughs> 뭐야?
<laughs> 아, 나 언니 먹어본 적이 있는 줄 알고 물어봤지. 망고 우유 마시면 좋겠다길래. <laughs>
응?
나만 그런가? 우유 맛이 한번 싹 나고 망고가 있어.
요거트 크러쉬가 너무 강렬했나 봐.
<laughs> 왜?
맛이 그냥 물맛이야.
맞지?
응. 그냥 건더기들은 약간 달달한 우유 맛.
음. 근데 이것도 차 들어간 맛은 확실히 나긴 나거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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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음. 그래서 이것도 이것 따, 나름대로 맛있는데 저게 좀 더 달고.
응. 응. 요거트 그 달달함이 요거트의 힘인 건가?
알 수 없군요.
그리고 저기에 더 요거트 크러쉬에 더 자스민 향이 강하게 났어.
음. 아, 맞아. 쟨 진짜 차 먹는 느낌이고 얘는 밀크티 먹는 느낌이긴 해.
응.
뭔가 우유의 그런 맛도 나니까. 그러면 다른 음식을 먹어볼까요?
네.
이거 맛이 너무 똑같아서 할 말이 없다. 뭔가 그냥 얘는 여러분이 상상할 수 있는 그냥 그 맛이에요.
음.
밀크티에 망고 과육이 들은 맛.
음.
음.
근데 어떻게 보면 내가 아까 말한 그냥 망고 우유 맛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, 나는.
어, 망고 우유 맛이야.
이것은 망고 쥬얼리 밀크티?
아, 그러면 그냥 저거에다 펄 들은 거네.
응. 거의 그러니까 저거는 리얼 망고라서 진짜 망고 <laughs> 생망고를 넣었다고.
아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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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들어.
얘는 그냥 망고 주얼리로 그걸 대신한 것 같은데.
아, 망고 과육이 없는 대신에 펄이 들었구나.
음. 그래서 이렇게 뚜껑도 씌워줬잖아.
그렇네.
어차피 안 보이니까.
그러면 섞어서 먹어볼까요? 뚫어주세요.
<laughs>
멋있게 위에서 빵 해야지. <laughs>
무서워서. 한다.
어.
어, 됐다.
<laughs> 쫄았어.
어.
언니 다칠까봐.
나도.
전적이 있는 사람입니다. <laughs> 음.
이게 좀 더 인공적인 망고 우유 맛이야.
음.
뭔가. 응.
인공적이야.
응.
근데 망고 맛이야.
<laughs>
그리고 펄에서 맛 나는 거 맞네.
난다고?
음. 펄이 엄청 달아. 근데 사실 망고 맛은 얘가 제일 많이 나는데 전 얘가 제일 별로인 것 같아요.
나도.
<laughs> 어째? 얘가 제일 별로야. 얘는 진짜 그냥 솔직하게 말하면 가격값 못하는 맛인 것 같아요. 오천 원 정도인데.
삼천 원 줘도 되겠다, 야, 이 정도.
음.
아니면 여기 주얼리 펄에, 이 망고 주얼리에 힘을 많이 쓴 게 아닐까?
음, 아, 그건 또 그럴 수도 있고. 근데 진짜 이거 먹으니까 입안이 진짜 달다.
아니면, 응.
음. 그래도 뭐 맛있네요.
맛있어?
음.
나는 뭐.
<laughs> 정색했다. 아, 오케이. 알아들었습니다.
아니, 못 먹을 맛은 아닌데, 굳이 이거 내 돈 주고 사 먹고 싶진 않아.
아, 그거 맞다. 음.
누가 사주면 먹을래? 자, 오늘 이렇게 공차의 망고 시리즈 음료 네 가지를 마셔봤는데요.
음.
와요? <laughs> 뭐가 제일 맛있었어?
<laughs> 어. 나는 그거 자몽 들은 거. 어, 그게 제일 맛있어.
음, 망고 쥬얼리 자몽 크러쉬.
자몽, 어, 자몽 크러쉬.
음.
모르겠다, 이름은. <laughs>
<laughs>
자몽 든 게 제일 뭔가 그 슬러시여서 시원, 더 시원하게 느껴지는 것도 있었고, 자몽이 갈려 있어서 뭔가 쌉쌀한 맛도 좋았고, 망고랑 뭔가 단맛이 잘 어울렸던 것 같아.
응. 응.
그렇게 막 달지도 않고.
응.
음.
나도. 나는 이게 뭔가 음료수 새로운 거 마시면 좀 신기한 맛인데 맛있는 맛을 좀 좋아하는데 좀 괜찮았던 거.
음. 음.
제일 신기한 맛인데 맛도 괜찮았어.
음.
응.
그건 맞아.
응.
음. 뭔가 만약에 혹시 공차 신 시리즈 중에 뭘 먹어야 될까 하신다면 저는 되게 망고랑 그 자몽 든 뭐 뭐 자몽 크러쉬 아, 망고 쥬얼리 자몽 크러쉬 추천드립니다.
응. <laughs> 망고 쥬얼리. 나는 그리고 어, 달달한 거 엄청 달달한 것도 괜찮으면 리얼 망고 요거트 크러쉬도 저는 괜찮았어요.
응. 음, 맞아.
응.
요거트 맛은 별로 안 나는데, 어,
달달하고 과육이 좀 많이 들은 것 같아. 다른 음료들에 비해서.
맞아. 맞아, 맞아.
어차피 다른 음료는 과육이 든 게 아니니까.
음.
아무튼 리얼 망고 밀크티보다는 훨씬 좋아요. 음, 많이들.
음.
그러면 다음에는 또 어떤 새로운 메뉴로 찾아올지 기대해주세요.
기대해주세요.
<laughs> 오늘도 냠냠 잘 먹었습니다.
<laughs> 오늘도 냠냠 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